구스마일 구독 이벤트, 구독, 알람 설정을 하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하여 구글 기프티콘 만 오천 원권을 보내드립니다.
하이쿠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설레이는 시간, 바로 야식과게임 시간입니다. 아, 오늘 밤 나를 달래줄 바로 준비된 그 야식입니다. 데일리판타지 단톡방에서 부기부기 우리 부기님이 신청해주신 바로 그 조합, 불닭볶음면과 치즈볶이 조합입니다. 어, 제가 알기로는 나름 이거 뭐 대중적인 조합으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밤 나를 달래줄 바로 그 게임 데일리 판타지입니다. 우! 아마 제가 최초로 시도했던 것 같은데 불닭볶음면과 사리곰탕면이라는 무지막지한 걸출한 인재를 제가 어, 만들어냈죠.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그거 하더라. 나 깜짝 놀랐다. 자, 그러나 오늘 조합은 제가 알기로는 이미 좀 잘 알려진 대중적인 조합입니다. 과연 우리 불닭 곰탕을 이길 수 있는지 솔직한 등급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야, 큰일 날 뻔했다. 야, 야, 내가 또 무심결에 그냥 불 뻔했거든요? 야, 큰일 날 뻔했네. 아, 물을 따라 버린 후에 스프를 넣어달라. 어, 어, 어. 개망할 뻔했어요. 자, 여기 또 마찬가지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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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, 이, 이제는 내가 실수 안 한다. 이제 물부터 따르고 다 섞는 걸로. 오케이. 자, 이렇게 야식이 준비되는 동안 오랜만에 경기장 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어, 샬 빅미 조합인 상대분과 만났고요. 상대분도 그래도 투력이 백칠만이시라 어, 상당히 격하게 서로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어, 상대 샬롯 갑옷에서 막 뿜어져 나오는 공격들이, 어? 자, 상대 미호를 땄고요. 자, 우리 클로에가 죽을 뻔했으나 다시 피를 채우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오케이. 편안하네요. 어. 야, 이번에 막 에스피 캐릭터들 막 나오고 했는데 그런 캐릭터도 좀 만나봤으면 좋겠는데요. 메타에 큰 변화 없는 것 같아요. 어, 계속해서 갑니다. 자, 어, 뭡니까? 어, 미비파, 미비파. 제가 이 게임 처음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저 미비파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정말 부러워했었어요. 와, 미카엘 저는 뽑을 수 없었고 미카엘 가지신 분 덱을 이기 쉽지 않았었는데 추억이 돼버렸네. 클래스. 언젠가 이 샬롯도 그런 존재가 될까요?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, 샬롯 못 이기겠는데 나는 샬롯을 뽑을 수가 없어. 근데 어느샌가 나중에 샬롯을 막 뚝 패면서 아, 추억이다 샬롯아, 너도 이제 추억이다, 이런 일이. 원래 이쯤 되면 냄새가 솔솔 올라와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이 친구들은 냄새가 올라올 상황이 아니네요. 오케이, 물 좀 버리고 오겠습니다. 자, 치즈 볶기. 아, 저는 요거 처음 먹어봅니다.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잘 섞어볼게요. 어우, 잠깐만, 이 냄새가 뭐더라? 이거 무슨 과자 냄새인데 이거? 느끼한 냄새가 올라오네. 너희 느끼함이 어느 정도인지 나만큼 느끼해?
한 느끼하는데? 좋아요. 이 느끼한 혀에 불을 지르고 싶습니다. 이래서 느끼한 조합과 매운 조합은 잘 어울릴 수밖에 없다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느끼한 걸 먹으니까 갑자기 내 혀에 불을 지르고 싶어졌어요. 음. 야, 불닭이 진짜 많이 팔릴만 하다. 냄새가 가슴이 두근두근해요. 냄새만 맡아도. 아. 아. <laughs> 이 주 만이구나. 아, 불닭아. 음, 지난주에는 불닭을 한, 한 주 쉬었죠, 제가. 자, 바로 너희 둘이 한번 만나보도록 해라. 오, 예, 이건 아주 대중적인 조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음, 그럴 수밖에 없는 느낌 들고요. 이건 안 마실 수가, 안 마, 아, 아, 자, 잘 섞어줬고요. 매우 매우 고르게 잘 섞었습니다. 야, 잠깐만. 야, 너 놀고 있구나. 먹어, 먹어. 야, 공격해, 공격해. 전투! 놀고 있지 마라 말이야. 자, 오늘 이거 먹고 정확한 평가 갑니다. 어, 냉정한 평가. 어, 맛있다고 소문이 난 조합일 텐데, 이거는 제가 발견한 불닭 곰탕을 넘어설 수 있을지.
ただの取るに足らない小細工だ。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맛있네. 아, 잠깐만, 맛있다. 아, 잠깐만. 어, 어 맛있네. 오케이. 야, 잠깐만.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래도 불닭곰탕이지. 예. 어? 어, 불닭곰탕의 장점은 일단 매운 거를 느끼함으로 감싸는 거는 컨셉이 같아요. 근데 불닭곰탕은 내가, 내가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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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좀 더 먹고, 더 먹고 확실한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永遠の眠りにつき
아, 맛있긴 맛있다. <laughs> 어, 내 마음을 자꾸 뺏어가네. 이런 나쁜 남자 같으니라고 내 마음을 자꾸 흔들고 있어. 난 오직 불닭곰탕의 남자란 말이야. 이건 뭐자 무슨 말이야? 야, 맛있다, 맛있다. 야, 맛있다. 아, 인정, 인정할게, 인정할게. 야, 단점을 찾아내야 돼. 단점을. 아니, 그럼 마, 마 지금 나 지금 예, 등급이 밀리게 생겼다. 자, 자, 아, 먹어보니까 자, 한 번 더 먹고, 한 번만 더 먹고 생각 해보, 해보, 해볼게. 자, 이렇게 하자. 공동 일 위. 유치한가? 아니, 아니, 공동 일 위로 올라갑니다. 괜찮지? 아, 이유는요, 이유는 이렇습니다. 기본적으로, 그래, 인정할게. 어, 대중성에서는 앞설 수도 있다. 왜냐면 기본적으로 겁나 매워. 그래서 매운 거 좋아하시잖아요, 사람들. 겁나 매운데 치즈 향이 평평평평 난달까? 어, 그래서 또 여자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하자. 야, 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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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렇게 하자. 여성분은 이걸 더 좋아할 것 같고, 남자분들은 그 곰탕 있잖아. 곰탕인데 벌건 곰탕이야. 그래서 야, 남자분들 공감합니까? 공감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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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감하나? 물론 사람마다 격차는 다 다르지만 좀 대체적으로 봤을 때, 그래서 남자분들에게는 제가 불닭 곰탕을 더 추천을 드리도록 하고요. 남자분 한정으로 봤을 때 일 위, 여자분을 공략했을 때는 치즈 불닭, 이렇게 순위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적절했다. 오케이, 좋아 좋아 좋아. 솔직히 나는 진짜 내가 발견한 불닭곰탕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불닭곰탕이 일 위다. 나, 나한테 진짜 진짜 저 왜냐면 이건 너무 맵다. 너무 맵다. 개인적, 개인적으로 봤을 때 불닭곰탕이 이거보다 나아요. 왜냐면 국물에 풀렸기 때문에 얼큰한 국물과 좀 매콤하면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입술이 막 탈 것 같아요. 입술이 막 탈 것 같으면서 치즈 향이 뿅뿅 난다. 요 정도 정리해 볼 수 있겠고, 어, 야, 땀이 막 들어오는데 입술로. 그러나 역시 아주 대중적인 조합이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이런 대중적인 조합도 한 번씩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대중적인 조합도 먹방 해봐 드리고요. 불닭곰탕처럼 유튜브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조합도 찾아볼게요. 맛있는 주말 되시, 어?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고맙습니다. 구 바이.
보고 싶었어.
우리 추억이
말하고 싶지만.
초라할 만큼.